영자님 조금 놀랐어요. 영자님이 이제 정수님에 대해서 물론 이제 화가 날 수는 있잖아요. 너무 깽판치고 분위기를 곱창내니까 화가 날 수 있는데 영자님이 거침없이 정수님한테 말하는 거 보고 많이 좀 놀랐어. 저는 영자님이 좀 분명하신 분이라 생각하거든요. 냉정하고 객관적이고. 근데 영자님이 그 정도로 표현할 정도면은 정수님이 편집된 게 이 정도지 당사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수님이 진짜 많이 선을 넘지 않았을까 좀 봅니다. 영자님이 싸가지 없다기보다 저는 영자님처럼 선이 분명하신 분이 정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딱 얘기한 거 보니까 정수님이 그만큼 많이 선을 넘은 거죠. 영자님 같은 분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 보면은 좋은 얘기도 아니고 안 좋은 얘기를 밤새도록 동생들 모아놓고 백김을 그렇게 씹어대는 게 영자님이 아무리 같은 기수여도 정수님이 실드 치는 게 힘들었겠죠. 영자님이 얘기한 거, 우리가 정숙 언니 직원도 아니고 사회생활 하러 나온 게 아니다. 정숙 언니 눈치 보지 마라. 정확합니다. 그거 저는 나쁘게 안 봤어요. 영자씨가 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정숙씨가 들어서 그렇지. 영자씨가 맞는 말 잘했다고 봅니다. 근데 영자님이 흑기님하고 미스터 황이랑 이렇게 객관적이고 상황을 잘 보시는 분이 좋아하는 남자가 미스터 황이에요. 역시 모든 걸 다 주지 않나 봐. 아까 미스터 황 좋아하면은 채팅에 황천길 간다고 하던데 여러분들 채팅이 너무 재밌어. 미스터 황님 황이라서 일부러 매일 황토색 입고 나오는 건가요? 아, 황토색 입고 나와요? 몰라, 나 옷 색깔도 못 봤네. 근데 영자님이 미스터 황을 선택하는 거를 나름대로 영자님 입장에서 보자면은 영자님은 도대체 왜 미스터 황을 좋아할까? 제가 좀 분석을 해보자면은 흑기님이 동갑이어서 친구처럼 느껴지는 거, 이성으로 잘 안 느껴지는 거, 동갑인 것 때문에. 그리고 흑기님이 이게 제일 커요. 자녀가 두 명 있는 거. 이거는 제가 저번 주에도 얘기했었지만은 영자님의 선택지가 미스터 황 말고는 없는 게 영자님은 지금 자녀가 있는 돌싱이 부담스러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영자님 스스로도 오늘 방송에 나왔잖아요. 흑기님하고 되게 진지한 현실적인 얘기를 했는데 영자님이 지금 이혼한 지 좀 되다 보니까 내가 전 남편에 대해서 내 그릇이 부족했다. 전 남편에 대한 추억들이 미화가 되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흑기님이 아무래도 아이가 있기 때문에 자녀 때문에 전처를 자주 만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영자님이 흑기님하고 되는 게 힘든 것 같아요. 뭔가 신뢰하기가 어려운 거야. 그리고 실제로도 아이 때문에 재결하는 분들이 드물게 있기 때문에 영자님은 그런 걱정을 하고 싶지 않아하는 것 같아요. 리스크를. 그래서 아이가 없는 미스터 황을 어쩔 수 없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영자님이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했지만은 흑기님한테 너가 전처랑 어쩔 수 없이 연락을 자주 해야 되고 아이들 때문에 전처를 만날 수밖에 없고 이게 불편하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영자는 흑김이 분리양육하는 문제 때문에도 고민될 듯. 맞아요. 영자님이 아싸리 흑기님이 다 키우거나 아니면은 전처가 다 키우거나 그러면 모르는데 분리양육을 하고 있잖아. 영자님은 그것도 불편한 거야. 그런 부분도. 영자님 흑김을 선택을 못하는 이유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영자 입장에서는. 근데 여기 영자님께서 전 남편에 대해서 시간이 지나면 미화되고 좋은 기억들만 남더라. 내가 너무 이혼할 당시에 어렸었다. 내 그릇이 컸다면은 전 남편을 포용했을 것 같다. 나를 작아지게 하는 사람이 버거웠는데 이제 생각해보니까 내 그릇이 작았다. 이거 정말 너무 훌륭한 마인드인 것 같아요.
보통은 이혼하게 되면은 끊임없이 전처, 전남편 탓하고 전남편 전처 욕하고 대부분 그러거든요. 근데 영자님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를 작아지게 하는 사람이 버거웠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 그릇이 작았다고 이렇게 스스로를 깨달았잖아. 영자님 같은 분은 재혼하게 되면은 되게 잘 살아요. 이렇게 자기 객관화가 되시고 이혼할 때랑 다르게 달라지시는 분들은 재혼하게 되면은 되게 잘 사시더라고. 지금 여러분들의 포인트가 정순이 뒷담한 거에 많이 쏠려있는 것 같아요. 물론 뒷담화가 안 좋아요, 여러분. 뒷담화가 좋진 않아. 뒷담화가 분명 안 좋지만은 뒷담화는 사람인 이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한다. 그리고 정숙님은 뒷담화 할만했다. 저는 그렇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뒷담화 했다면은 조금 그럴 수 있어. 다른 사람 뒷담화 했으면은. 근데 그 뒷담화 대상이 정숙이었기 때문에 정숙은 뒷담화 할만했다고 봐요. 그리고 뒷담화 나쁘다고 하시는 분들, 영자 입장이었으면 뒷담화 안 했을까? 돌싱사계의 출연자 입장이라면은 과연 뒷담화 안 할 수 있을지. 저는 뒷담화 한다 봐요. 나도 해. 정숙 언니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여기 뭐 무슨 본인이 주인공이야? 지가 여기 세냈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 같아도 말했을 것 같아. 나랑 마음 맞는 사람이랑 나 같아도. 그래그래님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뒷담화하는 인간보다 말 옮기는 인간, 그런 인간을 조심해라. 맞아요. 뒷담화는 다 뭐 하지. 뒷담화는. 뒷담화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탁형이 너무 영자 편 든다고요? 영자님은 편 들만해. 저는 이번에 돌싱사계에서 가장 괜찮으신 분이 영자님이라 보기 때문에 대놓고 편 들겠습니다. 원래 저는 리뷰할 때 되게 주관적으로 감정적으로 리뷰합니다. 탁형 너 너무 영자 편 드는 거 아니냐? 어떻게 알았어? 영자 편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돌싱분들 돌싱분들 약간 그런 시그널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보자면은, 돌싱들이 본인 전남편 전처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한다. 이거는 관계가 더 이상 진전되지가 않아요. 알아가는 단계에서 전처 얘기하고 전남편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너한테 마음이 없다나 거의 마찬가지로 보시면 돼요. 돌싱들끼리의 그런 시그널. 영자님이 흑기님한테 마음이 있었잖아요. 그런 전남편 얘기 안 했을 거예요. 그리고 흑기님의 전처에 대해서도 물어보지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영자님이 흑기님한테 친구 정도로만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본 거죠. 마음에 있는 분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별로 그런 과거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하지 않아요. 본인이 미래를 만들어 가려고 하지 그 사람하고 과거에 대해서 막 알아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영자님이 보여준 모습은 흑기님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왜 헤어졌는지 궁금할 것 같은데 조금 얘기는 하지. 뭐 때문에 싸웠냐 이 정도는 얘기하는데 본인이 먼저 이렇게 뭐 전남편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는 안 한다는 거야. 아니 실제로 여러분들 보세요. 흑기님하고 대화할 때는 영자님이 전남편 얘기했는데 미스터 황하고 대화할 때는 영자님이 전남편 얘기하나요? 안 하잖아요. 전혀 안 하잖아. 오히려 미스터 황이 전처 얘기 잠깐 했지. 돌싱들은 자기 전처나 전남편 얘기하는 거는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별로 그 상대방한테 마음이 없으니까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자는 흑김한테 친구로 끝날 것 같습니다. 둘이 뭐 되게 팔짱도 끼고 팔도 만지고 하더라고요. 비 오니까. 근데 그거는 그냥 좋은 모습으로만 나오는 거지 친구로 끝날 것 같아요. 친구로. 아까 채팅에 흑김은 팔짱이라 낄 수 있지 미스터 황은 팔짱 못 낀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래도 영자는 흑김 선택 안 하고 미스터 황 선택할 것 같습니다. 영자님이 그런 걱정했잖아요. 자녀가 있기 때문에 면접교섭하거나 그럴 때 전처를 만나게 되면은 남자는 전처한테 어떤 느낌이 들 수 있다. 그런 상상을 꽤 많은 분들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입장에서 정확하게 얘기하자면은 아무 감정도 안 들어요. 아무 감정도 안 들어.
탁형님도 영자님처럼 시간이 지나니까 전처와의 좋은 기억으로 미화되었나요? 안 그래요. 좋은 기억으로 미화된다거나 그런 것도 없어. 미화될 것도 없어. 그냥 없어. 나쁜 기억도 좋은 기억도 다 그냥 평탄화 됐다고 해야 되나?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오해다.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거다. 삭제라는 표현이 딱 정확한 것 같아요. 삭제. 무관심, 삭제. 이게 정확해요. 관심도 없고 솔직히 말하면은 가끔씩 아 그때 그랬었지가 아니라 아유 씨 이럴 때가 더 많아. 뭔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가끔씩 뭔가 생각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이혼을 했으니까 가끔 뭐 전처하고 있었던 뭔가 생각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럴 때 진짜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은 아 그때 그랬었지, 아 정말 그때 좋았는데, 이게 아니라 이런 씨 이런다고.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런 미화라는 거는 없어. 그래서 영자씨가 그런 거는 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현실적이지가 않아. 그리고 할 짓 없어가지고 전처 전남편 추억합니까? 바빠요 돌싱들. 본인들 현생 살기 바빠. 무슨 시간이 남아 돌아가지고 무슨 전처 추억하고 전남편 추억합니까? 그래서 그거는 다 오해다. 그리고 자녀가 있는 돌싱들은 혹시 전처에 대해서 뭐 그런 거 있지 않겠냐 이런 것도 막 가끔 질문도 있는데, 영자님처럼 그런 궁금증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내 자식을 키우고 있는 전남편이나 전처는 내 자식의 보호자일 뿐이에요. 보호자니까 애틋하고 막 보고 싶고 어떻게 뭐 잘해보고 싶고 이런 거 일도 없어요. 우리나라는 이혼 과정에서 정을 다 뗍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처럼 무슨 재결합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녀 있는 돌싱들한테 하면 안 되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저는 물론 유튜버고 많은 분들이 또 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기도 하고 이런저런 편하게 질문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질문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들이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 중에 자녀 있는 돌싱이 있는데 그 사람들한테 애도 있는데 전남편이나 전처랑 뭐 재결합해 이런 말 하잖아요. 귓방맹이 맞습니다. 귓방맹이. 하면 안 돼. 그러면 하면은 손절당합니다. 남의 얘기니까 그렇게 쉽게 얘기하는 거야. 남 얘기니까. 자녀 있는 돌싱들은 진짜 꽤 많이 들어봤을걸? 자녀 있는 돌싱분들은 잊을만 하면은 들어보는 얘기가 그런 얘기예요. 나이 있으신 분들이 그런 얘기를 거침없이 하십니다. 나이 있는 사람들이. 그러고 보니까 흑김님이 흑김님이 이제 본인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의 이혼 이야기를. 오늘 흑김님이 되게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전처 얘기를 하면서 전처랑 사이가 되게 안 좋을 때 내가 지금 너랑 같이 있으면은 너한테 더 심한 얘기 할 것 같으니까 너 처가에 가 있으라고 그렇게 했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흑기님의 이혼의 시발점이 된 거죠. 그렇게 되면서 전처네 집 어른들이 알게 된 거예요. 우리 딸이랑 그리고 흑김이랑 사이가 안 좋구나. 어른들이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부부싸움에 어른들이 개입이 된 겁니다. 흑기님은 그렇게 해서 이혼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결혼 생활 중에 부부끼리의 일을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하는 게 그게 이혼을 안 하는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부부끼리의 일을 양가 어른들이 모르게 하는 거. 근데 요즘에 보면은 제 근처에 가까운 사람들을 봐도 무슨 문제가 있으면은 여자분들이 시댁에 전화를 해요. 당신 아들이 어쩌고저쩌고 하면. 그런 케이스 너무 많이 봤어. 그리고 남자분들은 요즘에는 이제 아이를 낳게 되면은 장모가 키워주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모르고 싶어도 장인 장모가 부부싸움 한 거를 다 알아. 계속 왕래가 잦으니까. 아이를 본인이 직접 안 키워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양가 어른들의 개입이 되잖아요. 별거 아닌 것도 거의 백 배, 천 배 심각해져요. 그래서 이혼으로 가는 케이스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명심하면 좋을 거예요. 양가 어른들은 아, 우리 부모님은 안 그래요, 이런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죠. 분명히 다 그건 착각이고 본인들의 부모를 모르는 거예요. 부모들의 기본적인 마인드가 우리가 부모기 때문에 얘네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다, 이런 게 깔려 있어요, 모든 부모들은. 그래서 아예 애초에 양가 어른들이 부부 사이가 안 좋거나 부부싸움한 거를 모르게 하는 게 그게 핵심이에요. 특기님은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워하더라고요. 본인이 그렇게 한 게 크리티컬 했다고 얘기하면서 처가로 보내면 안 됐어. 처가로 가게 되니까 장인 장모가 알게 되고 상황이 그렇게 악화가 된 겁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잘 새겨 들으시면 좋을 겁니다. 미혼이신 분들, 이미 기혼자분들은 그렇게 잘 살고 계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미혼이신 분들은 새겨 들으면 좋을 거다.